정기 법회분 법문입니다. 에, 제목은 에, 자유로운 삶을 살자. 어떻게 하면 자유로운 삶을 사시겠습니까?
죽어야죠.
예?
죽여야죠.
예?
죽여야 된답니다.
왜 죽여? 뭘 죽여요?
삶을 살죠.
에, 자유로운 삶을 사는데 큰 스님께서 앉아 미국에 몇 달 동안 법문하시고 오셔가지고 앉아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밖에 가면은 주변에 그러니까 한, 한 번씩 시간 되고 다 한, 한 들었습니다. 보화, 비진, 요, 망연, 법신, 청정, 강무변. 이쪽에 두 개 주련입니다. <clears throat> 음, 그거 있지 않죠? 우리가 이제 한마음이라는 걸 아셔야 우리가 내가 내 한마음이 바로 나의 근본, 내 불성, 내 주인공자리란 말이야. 주인공을 알지 못한, 알아야 내가 내 참자를 깨달아야 내가 열반에 들어가고 자유인이 되고 해탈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피안에서, 피안이라는 것은 개체적인 게 각자가 자기라는 이 개체 세계에서 내가 차안으로 가는 것은 내 근본 주인공을 깨달았을 때, 내 참 신화를 깨달았을 때 열반이 되는 거고, 참, 어, 진리 세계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보신과 화신이라는 게, 보신은 뭡니까? 우리가 삼라만상의 형상을 가진 게 다 보신입니다. 인연가합이죠. 아니, 화신입니다. 화신, 취수화풍으로 이루어진 삼라만상 형상을 다 가진 게 화신이고, 보신은 뭐냐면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 없이 생각도, 생각과 육신도 참이 아니고 망령된 인연이다. 참이 아니다. 아니, 아니고. 법신, 우리 한마음만 그대로 청정 강무변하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도, 우리 생각은 다 가짜입니다. 생각은 내가, 우리가 이제 아까 큰 스님께서 아까 했던 뭐냐면 육근, 육근에서 육진, 육진이라 해도 되고 육경으로 해도 되고, 한번 저도 안 쓰려고 하는데 육경으로 해도 되고, 봐서 연자 육근, 아, 눈, 눈, 귀, 코, 혀, 몸, 의시에죠. 육근에서 육질이 뭡니까? 보이는 거, 들, 어? 들리는 거, 냄새 맡는 거, 맛보는 거, 감촉을 느끼는 거, 생각하는 거, 육질을 봐서 이걸 보아서 앉아 육식이 생기죠. 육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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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가지씩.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육권이 뭡니까? 신체 아니, 신체 감각 기관 아닙니까? 눈, 귀, 코, 혀, 육권에서 밖에 대상을 봐가지고 거기에 대해 분별 의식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 의식이 생각이면은 이 육진인을 구성이루고 있는 몸도 화신, 이 화신도 인연가합이고, 그 다음에 이 화신을 해서 봐서 듣게 인식된 분별한 이 의식, 생각도 이 보신도 가짜니까. 왜냐하면 이 육, 육권이 인연가합이면 가니고 대상도 인연가합이면은 거울에 우리 비치는 형상이 실제가, 실체적인 형상이 아니듯이 그림자이듯이 우리 생각도, 근데 우리가 한마음 하면은 결국 뭐냐면은 내가 생각한 육신도 내 육신은 우리 옷과 같고 차 같은 것이고, 나라는 이 망신 업식, 업, 업식, 이 업, 이 업식이 망아가 나라고 생각해. 이 망아도 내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망아의 업식이 나라 생각하면 나 계절 봄마다 때 나뭇잎이 나, 나듯이 우리 윤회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보십시오. 이 무조건 뭐 육권을 이루는 거, 이, 이 몸, 이 몸도, 이 화신도 인연가합이고, 화신에서 대상 경계를 분별하고 생각했더니 그 생각도, 이 보신도, 이 업식도 가짜라는 거죠. 실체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 또 주변에 하나 또, 또 보면 뭐냐면요. 이, 위에 찍을까요? 여기 뭐, 여기 보면은, 음, 여기 안 나와. 청강유수, 청강월, 난리, 예, 문, 만리천이라 돼 있죠. 이게 뭔가 천개의 달에 천강유, 여기 수가 빠졌네, 물 숫자. 천강에 물인데 물에서 달이 비친, 비친다 뜻이거든요. 근데 만리에 구름이 없으면, 이 구, 구름이 없으면은 그대로 만리천이다. 이게 뭐냐면은 이, 이 월이 아니라 심월이죠. 심월. 심월이고 이게 이제 일, 일심이죠. 일심에서 우리 삼라만상을 이렇게 천강에 비, 천강이, 천강에 비친 달, 이 달, 천강에 비친 이 달, 천강 유수, 천강 비친, 천강 유수, 천강월, 천강에 비친, 아니, 요, 요거에 앉아 개체의 천강, 이, 이 천강에, 천개의 강에 비치는 각 달들이 일심이 아니라 우리 삼라만상의 개체죠. 천개, 그러니까 천개도 있고 만개도 있고 이 삼라만상의 수많은 강에 비치는 달은 그건 실체가 아니죠. 하나, 하나 했던 그 달 일심, 한마음에 비친 형상들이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 일심에 다 삼라만상의 인연과업 개체들은 전부 다 우리는 아까 보신 화신이 다 인연과업의 개체의 실체가 아니에요. 저 일심에 비친 하나의 인연과업의 형상 가짜예요. 그래서 저 하늘에 뜬 심을, 일심을 깨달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깨달아야 되고, 여기도 만리 뭐냐, 만리 이 삼라만상, 삼라만상에서 무은 이 구름이 앉아돼. 우리 업식이죠, 업식. 업식. 구름이 없으면 삼라만상이 그대로가 내 일심은 나툼이죠. 결국 우리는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는 이, 이 구름, 무, 구름이 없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개정해, 그러니까 우리가 개를 지킴으로써 몸을 보호하고 몸을 잘 번수하고, 모든 수행법은 정에 들기 위한 방법론입니다. 정에 들어야 강에 강물이 자잘해야 그 심월이 비칠 거 아니에요. 달 비치는데 강물이 물 파도치고 치면 다 달이 안 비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 이 번, 망화가 일으키는 번뇌망상이 쉬는 작업, 이게 수행법이에요. 쉬어야 이, 이 내 마음의 달을 바로 봐서 내가 깨칠 수가 하나 달 깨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수행법은 개정해에서 이 정에 드는 방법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앉아 근성했듯이 우리가 자연이 되고 열반에 되고 해탈되고 피안에서 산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 내 참 주인공, 내 불성, 내 불성을 깨달아야죠. 그걸 깨, 나, 나를, 그걸 부처가 어딨냐? 부처는 찾는 마음이 자기 부처가 있는 거죠. 부처를 우리가 해강 반조라 해서, 어, 그냥 반조한다. 자기 마음을, 우리가 내가 나 자신을 찾기 위해서 밖으로, 밖에서 대상을 찾으면은 계속 내가 자꾸 육근의 노예가 되는 거죠. 밖에서 부처가 어디 있을까 하고서 발로 몸으로 밖에 아무리 파랑새를 밖에서 찾아봤자 그거는 못 찾아요. 자기, 자기 마음. 밖에서, 이 밖에서 아까 말했지 뭐 화신을 해서 삼라만상이 다 인연과 뭐 화신이란 말이에요. 다 그 인연과 화신인데 밖에 대상에서 아무리 자기 부처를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했듯이 불상을 조성한 것도 우정국의 파진왕이 부처님이 너무 거리니까 부처님 모습을 하니까 부처님께서 내가 열반에 든 후에 후세 사람들은 내 모습에다 뜻과 가를 갖다 놓고서 복을 빌고, 그건 기복신앙이잖아요. 우리가 부처님을 조성해 놓은 이유도 뭐냐면은 혼자 진언할 때, 여기가 우리가 사실 불공 들을 때 혼자 진언할 때도 혼자 진언, 이 뜻이 뭐냐면은 혼자 진언, 내가 여기 앉아있는 이유가 뭐 어디냐? 여기 혼자 진언 있잖아요. 사실 불공 때 묘보리 자승자은 재불자의 성정가 악음 혼자 진 역시 자타에서 나도 역시 부처님이 여기 앉아있는 건 내가 깨달아서 부처가 됐듯이 내 모습을 보는 너희들이 바로 부처하고 너희들에게 앉아있는 나 똑같다는 뜻이에요. 이 뜻이. 근데 우리가 결국은 뭐냐면은 우리가 한 내 밖에 대상에서 우리가 물론 부처님 형 보면서 절을 할 때도 부처님 형상이 내 형상이고 부처 생각하면 자기 마음에 지신 김영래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기 안에서 내 안에서 나를 찾는 것이지 참 부처님을 찾는 마음이 부처가 있는 거지. 그죠 아십니까? 밖에 있다는 대상에서 절대 찾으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 이제 육진육건의 뜻이 육진육건에서 했을 때 이게 절대의 세계라면은 이 절대의 세계면 이게 한, 한 마음이죠. 이게 앉아 측면 이게 앉아 상대의 세계죠. 각각 상대의 세계.
근데 그러니까 육지 연자, 육전자, 육권에서 육권, 육권, 육진, 육식이 다 결국 한, 이게 한 작용이죠. 우리가 그릇을 때 한 그릇이 걸음 안 쉬었듯이, 아, 우리가 아까 뭡니까? 쌀, 솥, 물, 아, 솥, 물, 불, 그 다음에 이제 밥. 여기서 이제 쌀에서 쌀, 솥 하면 쌀이 솥, 쌀 없이 솥으로 가죠.
네.
솥 하면은 솥에서 물 하면 솥, 물이 당겨 물로 가죠. 또 밥이 됐죠. 밥이 더 먹으면 이거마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면서 발자국 안 샜듯이 진리 입장에서는 하나 더하기 하나는 이게 하나는 일로 포함되어 버리는 거예요. 내, 내, 나한테. 상대의 세계에서는 각각 구별했지만 진리의 세계는 일체가 나 아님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다 일심으로 내 참 주인공한테 포함되어 한마음으로 포함되어 버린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나, 너 대상에서 계속 나눠지면서 밖에 보이는 대상, 들리는 대상, 그 대상이 앉아 감각의 노예가 계속 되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밖으로 치사를 치는 치소를 쓰면 절대 우리는 안, 밖으로 대상에 끄달지 말고 자기 안으로 자기 마음을 관찰하셔야죠. 그러니까 여기 상대에서 우리가 십이연기법이라는 것도 있죠. 십이년법이죠. 원래 우리가 일심을 쳤으면 밝은 심월같이 밝은 심을 할 텐데 일심이 뭡니까? 십이연기법이 뭡니까? 십이연기법이 원래 일심이 우리가 밝은 어? 일심에서 이 일심어 밝음을 던지니까 우리가 무명이죠. 이 밝은 마음이 던지니까 그림자생에서 어둠이 생기고 어둠 속에서 나라는 아라는 나 아라는 이 망심이 생겨서 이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되게 행이 생기고 행이 생기니까 이제 움직이 작용하는 식이 생긴단 말입니다. 이 식이 일점 식이 앉아 부부가 잠자리에 하, 하, 들어가가지고 들어가갖고 명생이죠. 이제 물질과 정신이 합치지는 것이죠. 모두 왜 그러니까 어둠에서 내가 참, 참 우리는 빛에서 왔기 때문에 빛으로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나를 내, 왜 어둠이 생기냐? 자기가 마음이 그대로 일심이고 붙이면 믿지 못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움직여서 명, 정신과 물질이 생기는 여기서 이제 육이, 육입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육입이 아까 육시였지. 뭐냐면 육권이 아닙니까? 육권. 육권이 생기니까 이제 대상에서 촉이 생기는 거죠. 이제 뭡니까?
감촉이 생기니까 앉아 지각이 생기지. 지각 생기니까 수가 생기고, 수가 생기어서 앉아 여기에서 앉아 좋고 나쁘고 뭐 좋지 않다, 좋지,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다 생기니까 여기서 좋으면 앉아 좋으니까 여기서 뭡니까? 애가 생기죠. 애가 생겨서 그게 취해버리니까 물질의 세계에 취해버리니까 앉아 치가 생겨서 그 다음이니까 유가 이렇게 이 유가 생기니까 이제 생이 생기고 생기니까 사가 되고 거기 십이연기법 아닙니까? 우리가 사람 몸 받는 것이 이게. 이, 이 세계에서 우리는 여기는 욕계, 색계, 무색계에서 욕, 욕, 욕계여 남장구주 지근채로 우리 태어났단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중세계. 근데 우리가 물질에 대한 이제 먼저 진리 이치를 알면 정신과 물질이 둘이 아니기 때문에 집착이 없는데, 우리가 지수화풍이 서로 뭉쳐가지고 생명이 탄생되지만 물질에 대한 집착을 가지면 가질수록 거기를 생각을 갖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물질의 세계에서 못 벗어나요. 예, 여기 정견스님이 우리 근대 뭐 백시성 가진 분이 네 분의 큰 분이 있다 그래갖고 백용성 선이, 백초월 선이, 그 다음에 또 누구지? 아, 또 그 다음에 백서욱 박사라고 동대 총장님 내무부 장관 지낸 분 있거든요. 이 백서욱 박사께서 원래 스님이었어. 스님이었는데 일제시대 독일 유학을 갔다 오고 박사학위까지 받고 왔어요. 그래갖고 금강산 마하연에, 아, 금강산 안양에서 자기가 십 년을 기도를 했어. 기도를 해갖고 숙명통이 열렸어. 근데 앉아 포드 자동차를 만든 포드 자동차 전체로 반 포드 있잖아요. 숙명통에서 사람만 보면 전생 과거 쫙 들어오니까 그걸 봤는데 포드 자동차 만든 그 사람이 전생 전생이 중국의 농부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앉아 그냥 시골에서 농사 직재지 갖고 소를 물고 좋은 게 치니까 이 사람이 할 때마다 힘들어 죽겠다. 제 배불러 먹지도 먹고 산다니까. 이거는 또 어떤 기계는 뭐 다른 먹는 게 갖고도 이게 농, 농사를 짓고 이 소는 이렇게 어? 사람이 먹는 이렇게 좀 배가 고프니까 맛있게 먹는 고기나 해, 먹는 주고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면 일이 심으니까 그러니까 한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다음에 죽어서 백정이 된 거야. 근데 많은 소를 죽였지만 이 소를 사람들이 먹고 건강하고 배부르게 먹고, 먹고 잘 살았으면, 잘 먹게 했으면 좋겠다는 좋은 생각을 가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백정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 소 대신 농사를 짓는 걸 어? 만들고 싶었다 했다니까 뭐예요? 기계 포장체 만들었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이 앉아 행동을 하고 계속 이어지면서 과거전생 이어지면서 창조해 가는 거란 거예요.
얘기가 좀 빗, 빗나갔는데, 우리가 이, 이, 우리가 근본, 내, 우리가 다시 희귀하기 위해서는 내 근본 주인공 내가 깨달아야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육건, 육진, 육식에 했듯이, 기간에 설명을 했듯이, 에, 그거 이제 아까 큰 스님께서 아, 하는 거 식별자기 벌써 해드렸고, 음, 그 다음에 아까 큰 스님께서 또 하신 말씀이 앉아 진리의 세계에서는 이렇게 하나 더하기도 하나라는 거죠. 결국은 내가 한 걸음 옮겨서 그럼 생겨. 내가 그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온 것이 우리 제인의 구조에 그게 유전자 구조가 다 간직하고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현재 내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지. 근데 다, 다, 다 있듯이요. 음, 그 다음에 또 아까 음, 그럼 여기에 더 덧붙여서 육조단경에 육조 혜능선사께서 어, 무념을 무념을 뭐랄까 종지로 삼, 삼았다 그랬죠. 육조단경에 무념을 종지로 삼고 무상을 체로 삼고 무추를 앉아 근본으로 삼고 근본, 체, 종지로. 이게 앉아 육조 혜능선사께서 가장 중요한 당신의 핵심, 핵심이죠. 그럼 무념! 무념이 뭡니까? 생각을 없는 거. 상, 어느 어떤 자기 각 마음의 경계의 상이 없는 거. 주, 머물지 않는 거. 근본 상태겠죠. 이게 육조 단경의 핵심이에요. 요거가 큰 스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체 고정됨, 우리가 걸어온 데서 고정됨이 없고, 아까 제가 말씀 만리문, 망심이 없으면 그대로 만리 시방세계가 그대로 이 진리와 나툼이죠. 만리문, 만리천, 만리 시방세계가 그대로 내 진리와 나, 내 일심의 나툼이죠. 근데 우리는 아까 삼칠 칠도품에 앉아 했을 때, 시방했을 때, 삼, 삼에 앉아 과거, 현재, 미래 했듯이 우리가 칠정리할 때 시방삼세라 그러지 않습니까? 시방삼세. 과거, 현재, 미래가 현재 지금 나한테 갖고 내가 지금에서 과거를, 미래를, 과거에 대한 미련과 집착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뭡니까요? 욕망과 욕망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지금도 이, 이, 이 시방이, 시방에서 동서남북 사가구 상하에서 시방에서 원래 진리에서는 시, 시간과 이 진리를 깨치면 시공이 총열되는 거예요. 무시무종이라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월에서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이 있겠어요?
나라는 게 있으니까, 나라는 게 있다 보니까 상대 세계가 벌어져 가지고 나, 내 것 해갖고 태어남이 있고 계속 중간이 있고 끝이 있지만은, 근데 이 우리가 아까 그 질문했을 때 나가 없는데 제법 뭐야? 제, 제법? 제법, 제법에 내가 없는데 거기 내가 이 무아, 무아는 뭐냐면은 거짓 없이고 나가 없다는 것이고 전체 일심의 한마음 나툼이라는 거지. 내가 없는 거, 내가 없는 거니까 내가 있으면은 아가 있으면 앉아, 이게 앉아 힌두교에서 말한 범아 이러 사상에서 범, 전체 범신, 범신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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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만. 근데 이가 힌두에서 범신에서 아트만 뭐냐면은 아트만 나가 있다. 나는 영원히 죽지 않는 사람이니까 윤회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어느 때가 나예요. 하루에 오십만 가지 생각이 바뀌다. 어느 때가 어릴 때가 나요. 지금이 나요. 늙어서 어느 때가 나요. 그러면 전생에 나요. 어느 때가 납니까? 어느 때가 나라고 할 수, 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 여기 왔듯이 나가 거짓 나는 없는, 거짓 나가 있으면 여기 아트만과 같이 아트만 영원 죽지 영원 불멸한다. 거짓, 거짓 나가 있게 되면은 이 계속 이 윤회에서 우리는 못 벗어나요. 그래서 여기서 아, 아 무상 무정 했죠. 아까 맞아. 생각이 없, 여기서 생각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생각은 찰나서 생각이 일어나 이 생각은 다 가짜예요. 근데 우리는 보고 듣고 분별하면서 그 생각에 고정 관념에 매여 있다니까요. 그리고 어떤 대담 거기에 진짜 상도 가지고 마음이 그 육조 해능스님은 금강경에 응무소소 이생기심으로 깨쳤다 그랬으니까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내야 되는데 우리는 좋고 싫고 뭐하고 중화에 따라서 그걸 생각에 매여가니까 그 생각이 앉아 아라야식에 바뀌어서 다음 생에 그대로 자기 지음대로 앉아 또 업을 또 받고 또 윤회하는 거죠. 근데 그 생각, 생각을 앉아 비우는 다 연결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묵조선과 이제 아까 스님이 잠깐 드린 게 앉아 간화선을 얘기인데 중국에 앉아 조사선이 당시대 조사선이 유행했는데 당나라에 따라 목판 인쇄술이 앉아 만들어졌어요. 목판 인쇄술 보니까 많은 이제 책이 찍어져 나온 거야.
그래갖고 이제 당 말대 송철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책을 접하다 보고 뭐 글을 보니까 이제 자기 마음 공부 경계를 앉아 멋지게 오도성이나 시로 막 붙이고 송고칙을 붙여놓고 갖고 많은 앉아 뭡니까요? 백암록이나 종, 종용록이나 뭐, 어? 많은 이게 무문, 무문, 어, 그, 그 다음에 무문, 무문긴이나 많은 책이 만들어갖고 송철 보니까 문자선이 유행돼 버렸어. 많은 책이 누구나 다 그저 글을 접하고 글을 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실제로 체험하지 않고 체험하고 깨치지 않고 이론으로만 음식 이론 백 가지 뭐 천 가지 만 가지 앉아서 배부른 가지 이론으로만 앉아 쫙 자기 깨쳤다 뭐 하고 자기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걸 깨쳤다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에 대한 병폐가 일어나고 또 묵조선은 무견이 저는 자기 마음을 비추어 본다는 뜻이에요. 저 어디를 비춰요? 자기 마음을 비춰봐야 되거든요. 자기 마음을 지켜본다는 거죠. 관이나 똑같은 거죠. 우리가 위빠사나나 사마타 수행법에서 관, 지간 수행법에서 자기 관, 자, 자기 마음을 비춰보는 뜻인데, 근데 또 묵조선이 무슨 병폐가 생겼냐면은, 묵조선은 대승기신론에서 우리가 본각과 불각과 시각이 있는데, 내가 본래 깨쳤다는 것을 전제하고 믿고 들어가야 돼요. 여기 계신 분도 뭐냐면 제가 항상 말할 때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 차이는 자기 마음이 바로 주인공이고 한마음이고 부처란 걸 얼마나 간절하게 믿느냐에 따라서 깨침이 더 빨리 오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깨치지 않아요. 자기가 자기를 자신을 못 믿는데 어떻게 깨침이 오겠어요. 믿고 들어가셔야 돼. 근데 뭐, 근데 이 묵조선이 또 뭐냐면 갱지 있죠. 송나란자, 청열 진열 장로나 갱지 정각스님이 묵조선을 앉아 정립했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본과 묻지 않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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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는 것만 앉아있는 것만 하니까 이게 병폐가 생긴 게 앉아 대종고 선사께서 간화선을 창안한 거예요. 아까 그 간화선 묵조선 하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청신성, 그 다음에 계양 증양자. 아까 해탈량, 해탈량, 해탈량은 또 딱 뭐냐면은 내가 거짓 나가 거짓. 아까 이게 말리 말리무 말리천했듯이 우리 이 망 생각은 다 가짜기 때문에요. 그냥 그대로가 우리가 원래 깨치돼 있고 모든 것이 우리 일심의 작용이란 말이에요. 일심 우리가 그대로 작용이기 때문에 원래 우리가 그대로 깨쳐져 있고 해탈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고 내가 생각에 망상 의식에 걸리는 거예요. 걸리는 거예요. 아, 생각이 계속 고정되어 있냐, 날 매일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좀 이렇게 지금 제 얘기 듣다가 또 뭐 신경 써있어 또 그 생각 빠졌다가 또 배고프면 밥 먹다가 또 그 생각에 빠지고 자기가 자기 생각에 자꾸 발목 잡혀 있는 거라니까 지금. 우리가 순간순간 생각을 내고 건강을 마음, 마음대로 자유, 자유로운데 전부 다 자기 생각에 업식에 자기 업식에 자기가 업식에 매여 있는 것 같고 지금 해탈, 원래 해탈되어 있는 거라는 거죠. 나뿐만 아니라 보이는 대상도 본래 해탈되어 있는데, 그래서 계향, 정향, 해양, 해탈향이 원래 우리가 해탈되어 있던 것을 돼 있는데 여기서 해탈 못하는 건 자기 생각에 자기가 반복 잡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임제의현선사가 방백 임제선사, 네가 주장자가 있으면 내가 중장을 줄 것이고 없으면 뺏을 거라 그랬죠. 내가 깨쳤으니까 상대방도 주장자 있다고 상대방도 깨쳤으니까 다 니나 나나 다 한마음이니까 내가 주장자 있으면 내가 니한테 가도 니, 니가 나는 하나고 니가 나한테도 하나죠. 근데 니가 주장자 없으면 내가 뺏을 버릴 겁니다. 주장자 없, 없으니까 여기서 내가 내 주장자 있는데 여기는 네가 껍데기만 있는 거죠. 우리가 중심 없는 사람 있죠. 무대 때 보면 뭐 이렇게 뜻밖의 내가 무슨 길을 많이 튀어나오구나. 내가 생각하도 없이 이렇게 말이 튀어나오구나 하고 생각 확인하는 경우 있죠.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기